Three, two, one, go.
한놈 처리!
Hey guys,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안녕하세요. 에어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리뷰할 물건은 엠씨식스는 아니에요. 하지만 여기다가 더 활용 정점을 찍어줄 부품을 갖고 왔죠. 여러분들도 뭐 콜오브듀티나 뭐 다른 게임들 했을 때 이렇게 도트를 쓰다가 도도도도독 쏘면서 아, 저기 있는 저기 너무 먼데, 저기 있는 저기 너무 작아 보이는데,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쓰리맥입니다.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레드윈 맨티스 쓰리 매그니피어 쓸 건데, 이게 뭐냐면은 저의 든든한 스폰서인 더코컴퍼니에서 제공해 주셨고요. 그냥 뭐 오륙만원짜리 파인애플 쓰리맥이랑은 아예 차원이 달라요. 렌즈는 fully multi-coated, 겉에는 rubber armed, 그리고 옆에는 뭐 접을 수 있다. 근데 뭐 접을 수 있는 거는 그럴 수 있다 치고, 대신에 큐디, quick detach 레버가 붙어있죠. 음, 좋아요. 걔도 싼 맛에 쓰긴 하는데 더 업그레이드되는 구성이다 이거죠. 어, 안에는 이렇게 막 푹신푹신하게 이너 폼이 돼 있고, 구성품으로는 upriser, mount, 이게 flip mount죠. 접힐 수 있는, 조립에 필요한 나사와 렌치, 융, 설명서에는 멘탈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고 써져 있고요. 그리고 본체입니다. 되게 디자인이 <laughs> 얘 아니면 티투 같은데? 어, 되게 닮았는데. 하지만 차이점으로는 대물 렌즈, 대안 렌즈, 뭐라 부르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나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. 나중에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정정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는 건데, 아, 이게 실제 눈으로 보면 되게 편한데 이게 렌즈, <laughs> 카메라 렌즈에 맞추려고 하니까 어렵다. 아무튼 삼 배율이 됩니다. 그리고 초점과 거리에 따라 가지고 돌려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꽉 조여놓으면은 거의 무한대, 무한대장이고 멀리까지 잘 보인다는 뜻이죠. 이쪽으로 풀수록 근거리, 근거리용입니다. 멀리 있는 건 좀 흐리게 보여요. 요거는 아마 좀 어, 영 점 조절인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에는 도트가 달려있지 않아서 괜찮아요. 어, 어느 쪽이든 간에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꽂을 수 있고 여기서 한 겹 더 올릴 수가 있는 거죠. 이것으로요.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뭐가 좋냐면은 low mount dot sight나 아니면 high mount dot sight, 뭐 아니면 이오텍 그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광학의 키에 따라서 높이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. 또 레일마다 살짝 폭이 좀 다르잖아요. 그때는 여기로 조절을 해서 정확하게 맞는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 먼저 이렇게 기준이 되는 티투의 카피판인 매버릭, 아니 뭐라 해야 되냐, 아무튼 매버릭한테 장착을 해보죠. 아, 이렇게 하니까 살짝 높이가 안 맞네. 그럴 때 이렇게 riser 한번 껴볼까? 아, 좀 더 높아지긴 했는데 얼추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고 왔는데 상도 뭐 깨끗한 것 같고 이렇게 조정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중간에 riser를 안 쓰면은 짧은 나사, riser를 끼면은 긴 나사를 장착하면 되는 거고요. 따로 버튼이 없어서 의아했는데 그냥 힘으로 여닫는 방식이네요. 근데 꽤 단단하게 돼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어? 고장이 났나? 아니면 어? 왜 버튼이 없지? 내가 어떻게 쓰는 거지? 했는데 그냥 힘으로 쓰는 거더라고요. 네, 이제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아, 제가 이오텍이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이오텍이 있었으면은 또 다른 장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죄송하게도 제가 이오텍을 안 키워서, 얘가 키우고 싶은데 돈도 없고 그런 거죠. 아무튼간에 밖에 한번 보고 올까요? 네, 잘 보셨나요? 이게 생각보다 진짜 되게 깔끔하죠? 아무래도 이게 광학계에 떠오른 신성 레드윈이다 보니까 렌즈 퀄리티에 더욱더 공을 들인 것 같아요. 이거 아까 말했듯이 더코컴퍼니에서 제공을 받았고 제품명은 레드윈 맨티스, 가격은 한 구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직구하는 것보다 훨씬 싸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국내 재고고 세간의 시비 없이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 이거죠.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.